주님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시간, 저녁 때 잠깐 친구와 통화를 했습니다. 잠깐인데 잠깐이 아니었습니다. 왜냐하면 친구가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속상한 마음을 많이 말로 했습니다. 듣고만 있었고 또 응답도 했습니다. 주님, 오랫동안 친구를 사귀며 참 들을 말, 듣지 못할 말, 해야 할 말, 하지 못할 그 속내까지도 다 나눈 친구입니다. 그런데 참으로 그 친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양심에 맞게, 말씀에 맞게 살려고 몸부림을 치지만 참으로 그 형편은 너무나 어렵고 힘이 듭니다. 그럼에도 그것이 그러려니 하고 견디어내는 모습이 참 대단하게 보였습니다. 주님, 주님의 딸이 참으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고 믿는 자로서 빛을 발하고 향기를 나타내는 삶을 살려고 애쓰고 힘쓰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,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을 만져 주옵소서. 너무나 애쓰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 생활은 어렵고 힘이 듭니다. 남들은 시대에 맞게 참 놀러도 많이 가고 자기 하고 싶은 걸 많이 하고 살지만 그 친구와 그 가정은 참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그렇게 자기 일에 충실하게 살고 있습니다. 주님, 그 가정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또 그 심령의 깊은 곳까지도 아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. 그 가정을 축복하시옵소서. 그 모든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 그래서 믿는 자로서 참 감사와 행복이 넘치게 하시고 평안이 넘치게 하시옵소서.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가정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.
그래서 참으로 끝까지 이기는 자, 이기는 자로서 증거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. 건강도 축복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